괴물 최영미. N선생 옆에 앉지 말라고 문단초년생인 내게 K시인이 충고했다. 젊은 여자만 보면 만지거든. K의 충고를 깜빡 잊고 N선생 옆에 앉았다가 미투. 동생에게 빌린 실크 정장 상의가 구겨졌다. 몇 년 뒤 어느 출판사 망년회에서 옆에 앉은 유부녀 편집자를 주무르는 N을 보고 내가 소리쳤다. 이 교활한 늙은이야. 감히 30년 선배를 들이받고 나는 도망쳤다. N이 내게 맥주잔이라도 던지면 새로 산 검정색 조끼가 더러워질까봐 코트 자락 휘날리며 마포의 음식점을 나왔는데 백군의 시집을 펴낸 N은 수도꼭지야. 틀면 나오거든. 그런데 그 물이 똥물이지 뭐니? 우리끼리 있을 때. 그를 씹은 소설가 박선생도 N의 몸집이 커져 괴물이 되자 입을 다물었다. 자기들이 먹는 물이 똥물인지도 모르는 불쌍한 대중들. 노털상 후보로 N의 이름이 거론될 때마다 N이 노털상을 받는 일이 정말 일어난다면 이 나라를 떠나야지. 이런 더러운 세상에서 살고 싶지 않아. 괴물을 키운 뒤에 어떻게 괴물을 잡아야 하나.